올라와라. <clears throat> 한 방에 93% 돼버렸구나. 날아가기 쉬워짐? 정말 쉽군. 이 녀석들. 점프. 아까 쓰러트린 그 강아지 캐릭터는 뭐예요? 옛날에 닌텐도 게임에 그 오리 사냥하는 게임이 있었어요. 거기 나오는 캐릭터예요. 아, 뭐 이래, 근접용인가? 필살기 하나 날려버렸네. 아, 일어나라! 우와, 잠깐. 오, 당할 뻔했다. 마귀. 그란돈. 그란돈? 불꽃바닥. 아, 이게 아니구나. 자이언트 쿠파. 그쵸, 원래는 엄청 도트 그래픽이었는데 3D 캐릭터가 돼버렸지. 칼치기, 칼치기. 오오오. 오, 당할 뻔했다. 오, 저리 가. 오오.
오, 내가 내 저걸 주체를 못하겠어. 대충 스토리가 어떻게 돼요? 처음부터 안 봐서. 뭐 키라라고 하는 뭐 초월적인 존재가 나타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게임 캐릭터들을 다 빛으로 없애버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캐릭터들에서 어떤 정수 같은 걸 뽑아서 복제를 해가지고 세계를 지배하에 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감금된 친구들을 다시 해방을 시켜서 키라에 맞선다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아이고, 뭐야? 폭탄병 축제? 아이고, 난리가 났네요. 오케이. 어어. 뭐야, 내가 죽은 거야? 어째서? 41%밖에 안 됐는데? 팔콘. 아이고. 아. 위험한데 이거? 뭐야, 이겼다, 이겼다. 폭탄병 때문에 그냥 쉽게 쉽게 날아갈 수 있구나. 간식. 상대를 쓰러뜨리면 증원이 나타나니 방심하지 마라. 아, 기가 파이어. 적배추는 안 하시나요? 적배추 할까요? 지금 여러가지 캐릭터 한번 해보려고 새로 얻는 파이터를 다음에, 캐릭터 새로 하나 더 얻을 때까지는 쓰고 있어요. 특별한 요청이 없으면. 근데 누가 뭐 보고 싶다고 하면 그걸로 바꾸곤 있어요.
근데 나한테 적배추가 있었나? 피추는 있는데 적배추가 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 어려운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고생했지? 캐릭터 뭐 있는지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요 정도밖에 못 모았어요. 이제 어드벤처에선 이만큼이고 저쪽 바깥으로 나가면은 몇 마리 더 있긴 한데. 잠깐. 저 친구 구하고 가야지. 상자가 있네. 동물의 숲 노란머리 캐릭터 해주세요. 아, 여울이? 네, 잠시만요. 피치네. 그래. 피치 녀석. 여기 숨어 있었군, 피치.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여울이도 참 재밌는 캐릭터지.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호잇! 여울이 스킬이 뭐뭐 있었더라? 얘가 동물의 숲 비서라면서요? 촌장 비서라 그랬나? 저 동물의 숲을 안 해봐가지고. 도망가자.
아, 촌장 비서. 마을이니까 촌이겠구나. 요가도 있으시면 필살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필살기요? 요가 필살기는 나도 안 써본 것 같은데? 필살기 쓸 만큼 모이려나? 트레이닝 모드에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캐릭터로 촌장은 안 나오나요? 촌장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촌장은 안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봤어. 이게 몬스터로 나오는 캐릭터들은 어지간하면 다 플레이어블로 쓸 수 있어서 대충 짐작이 가능하긴 한데 아직 그런 캐릭터는 못 본 것 같아. 누굴 집어넣지? 진화되는 애를 좀 넣어야지 도움이 될 텐데. 헤라클레스? 초월이 되는군. 초월되는 애를 집어넣어야지. 보통은 필살기를 쓰기 전에 끝나버리더라고. 내가 죽던지 상대가 죽던지. 그럼 요가를 한번 해보는 걸로. 여기 젤다랑 링크도 있어요. 네, 젤다랑 링크도 있습니다. 링크는 무려 종류가 세 종류가 있어요. 여기 실사풍 링크가 있고, 젊은 링크가 있고, 그 만화 같은 툰 링크가 있고, 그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요가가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위피 트레이너? 이 캐릭터도 참 재밌는 캐릭터지. 쿠파겠지? 쓰러뜨리면 파이터가 동료가 된다. 역시 쿠파네요.
오! 안 돼! 아, 잡기가 이거 너무 강하잖아? 아이고! 안 돼! 오. 안 돼! 뭔가 공격이 짧게 끝나지가 않아서, 아. 그래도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 살짝 위험하다. 아! 저 뭐야, 회복했어. 아, 저거 효과인가? 아, 서포터 효과인가? 아, 잠깐! 살짝 위험했다. 단전의 기를 모으고 발사! 몇 대만 더 때리면 돼. 잘 가라. 쿠파 참전. 기가 쿠파. 와, 뭐 이렇게 많이 줘? 쿠파 따위가 뭐라고? 요가 이것도 약간 필살기가 약간 개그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금이 갔나? 키라를 지키는 배리어가 더욱 약해졌다. 조금만 더 하면 돼. 자, 이제 피치랑 쿠파를 얻었으니까 그것들 한번 해보죠. 피치를 먼저 얻었으니까 피치 먼저 하자.
쿠파 해주세요. 쿠파를 먼저 하겠습니다, 그럼. 근데 쿠파는 좀 쓰기가 불편하더라고. 좀 어려운 캐릭터 같아. 쿠파 좀 묵직하고 그래가지고. 자, 여길 먼저 갈까 저길 먼저 갈까? 일단 밝혀진 곳을 먼저 가자. 자, 오뷰론. 네, 그쵸. 방금까지 쿠파 성이었죠. 어시스트 나오나 본데 여기? 뮤츠. 상대가 어시스트 피규어를 부른다. 저리가. 아, 또 쟤 되게 싫던데. 아, 쿠파 또 느리기도 느려가지고 쓰기가 되게 힘들어. 아, 이거 봐. 아, 이 자식. 아이, 고만해. 아이씨. 아, 성가신 녀석들. 하여튼 어시스트 피규어 저거 너무 사기야. 저것 때문에 게임 난이도가 너무 안 맞아. 이랬다가 저랬다 좀 날뛰는 것 같아. 자, 제대로 못 써봤으니까. 캡틴 팔콘 군단? 특정 아이템이 대량 출현. 아, 아이템 맵 별론데. 잠깐. 아이씨. 아, 나 저 올라탈 수 있는 블럭인 줄 알았어. 페이크였다니. 뭐야, 올라탈 수 있잖아. 아, 그만해. 아, 내 캐릭터가 안 보였어, 순간.
아니, 내가 변신하는 거구나, 이걸로. 야, 일로와. 오, 이겼다. 자살했네? 아, 저 포탄 이름이 킬러였구나. 여태까지 이름이 있다는 걸 전혀 몰랐는데. 아래에도 길이 있네요. 뭐야. 프로토맨 EXE. 아, 좀 난이도가 있는 상대인데. 슈르크. 상대의 타격 무기와 스피드가 파워업. 떨어져서 싸워라. 오오오. 이 자식들. 야. 어어. 오. 야. 아, 근데 쿠파 너무 느리다, 캐릭터가. 오. 쿠파 스킬 너무 별게 없어. 그냥 전부 다 <laughs> 등껍질 공격이야. 불 뿜는 거랑. 아, 이거 출구였구나. 지금 나갈 생각은 없으니까. 응? 로토무. 피추? 이제 좀 제대로 싸워볼 수 있을라나? 전기 공격이 파워업, 내성을 강화하여 도전하라. 참가 쿠파님, 뭐야 이거. 한글화 잘했다. 아, 요게 아래 하단 공격. 이게 잡기인가? 잡기가 엄청 세네. 필살기 옆이 잡기인데 강력하군요. 적배추 갑시다.
노래가 되게 익숙한 노래가 자꾸 들리는데. 아, 또 어시스트 피규어야. 아, 여기구나. 동킹콩 맵. 전기 우위를 만들어주면 커비 녀석. 아, 나이스. 역시 적폐추야. 적폐의 표상답게 아주 강력한 힘을. 아, 여기잖아. 파이터다. 자, 개님. 얼마 전에 저 게임 해봤는데 <clears throat> 오랜만에 해도 어렵더라고. 나이를 먹어도 어려운 게임은 어려운 것 같아. 피치. 게임앤워치. 아, 얘네들도 은근히 상대하기 힘들어. 이 맵이야? 아이씨. 이 맵에는 구석이란 개념이 없죠? 홈런왕 피치다. 뭐 아직도 남아있어?
호잇. 필살기 써보자. 아, 빗나갔다. 뭐야, 다 복숭아로 바뀐 거야? 진짜? 피치 뭔가 공중에서 그냥 부유하는 것 같은데? 너무 안 맞았어, 피치로. 호잇. 그냥 많이 잡으면 되는 거군요. 데미지로 속도 강화. 니키? 어느새 교환이기 시리즈. 아, 잠깐 잘못 눌렀다. 어떻게 얘는 파워가 딱 1만이냐? 정확히 1만. 격투 타입. 또 어시스트 피규어를 부르는군요. 비열한 놈들. 이거 못 뽑아서 뭐 하는 거야? 설명을 좀 봐야겠다. 키노피오 가드. 키노피오가 방패가 되어 막아선다. 와, 자기 신화를 고기 방패로 쓰는 이 버섯 방패라고 해야 되나? 공격을 받으면 포자로 반격한다. 피치 폭탄, 하트 뿅뿅 힙 어택으로 공격한다. 공격을 피하면 착지 시에 빈틈이 생긴다. 어허. 미투 공격이라고 봐야 되나 이건? 파라솔. 점프 후에 파라솔을 펼쳐 사뿐히 낙하한다. 채소 뽑기. 지면에서 채소나 아이템을 뽑는다. 채소 표정에 따라 위력이 달라진다. 오오오, 뭘 쏜 거야? 어어어. 좀 센데 얘네들? 역시 1만에 가까운 전투력이다 보니까. 오. 오. 안돼, 잠깐. 살려줘.
살아남지 못했고요. 꽃을 들고 나온 게 좀 실수인 것 같은데? 피치가 좀 날리는 힘이 약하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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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 그만해. 아, 야, 니네 어떻게 남자 셋이 여자 하나를 다구를 할 수가 있냐. 1대1로 붙어도 모자랄 판에 지금. 오케이, 한 명 보냈고. 와, 가드하는 거 봐. 아, 102% 위험해요. 아, 피규어 또. 아, 그만해요. 아가씨? 아, 뭐 하시는 거죠? 안 돼! 안 돼! 아! 뭐에 맞은 거지? 뭔가에 맞은 것 같긴 한데. 아, 그만해! 얘들아. 아, 그림을 그리는구나.